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시당에서 운영하는 민서유 마지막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회라고 하니까 시즌 사가 마지막이고요. 저희는 이제 다음에 또 찾아뵐 텐데 어쨌든 시즌 사는 마지막 회가 됐습니다. 오늘 특별히 마지막 회에서 세 분의 손님을 모시고 얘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늘 저와 함께 하시는 오마이뉴스의 박정호 기자와 계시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그리고 일, 이, 삼 부로 나눠서 저희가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부는 먼저 어, 영등포구갑 채현일 더불어민주당 의원님과 함께 얘기를 나누고요. 이 부에서는 황희두 이사와 얘기를 나누고 삼 부에서는 서울시당 위원장이시죠. 김영호 위원장과 얘기 나누고 그렇게 오늘 순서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처음 첫 순서를 끊어주실 분이죠. 스타트를 끊어주실 영등포구 갑을 지역구로 두신 채현일 더불어민주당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힘차게 인사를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저 카메라 저쪽 봐야 되죠?
예, 적응을 잘하고 계시는 채현일 의원.
예,
지난번에 전화로만 연결했는데 이렇게 직접 뵙고 또 인사를 나누게 해서 아이 무슨 말씀을.
예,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예, 우리 교수님께서. 예,
제가 영광입니다. 또 박정호 기자님처럼 이렇게 유능한 기자님과 함께, 함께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자, 채현일 의원님께 이 질문을 제일 하고 싶었어요. 사실 영등포구에서 이제 당선이 되셨지만 이번에 행안위로 가셨잖아요.
네, 예,
행안위로 가시고 첫 번째 낸 법안이 뭡니까?
네. 제조물 책임법을 냈죠.
예.
제조물 책임법을 냈는데, 그 이제 저희가 급발진 사고가 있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랬었죠.
급발진 사고가 한 수십 건이 있었는데, 그럼 대부분 이제 그 이제 결함에 대해서 증거가 나타나지 않아 가지고 피해자들이 결국은 제대로 된 그 입장을 표명을 못하는 게 맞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음.
왜 그러냐면 자동차 같은 제조물의 그 결함은 가장 많이 아는 게 제조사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현대자동차 같은.
음, 음,
근데 그거를 증거, 입증 책임을 제조사한테 돌리는, 그래서 증거 능력을 제조사에서 어, 일단 제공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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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명령을 내리는 법안을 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게 사실은 요즘 논란이 많습니다. 뭐 최근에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 사고 사건들을 보면 이 급발진 의심, 뭐 물론 그게 백 퍼센트 급발진이 아니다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문제는 운전자가 그걸 증명하기가 상당히 어렵잖아요. 결국은 제조사가 제일 잘할 텐데 제조사들은 뭐 인정하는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찾아내는데 참 그 이용자들이나 소비자들 입장에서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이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일정 부분 해소할 수 있는 법안이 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이게 이제 아마 이제 이게 정, 국토위원회 아마 법안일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이게 최근에 이제 특히 이제 우리 뭐 고령 운전자 분들 뭐 급발진 사고가 나는데 근원적인 문제는 저희가 이제 일반인들이 알 수가 없는 제조물상의 기술적인 결함이 있는데 그거를 저희 일반 그 국민들이 증거를 내놓을 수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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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아마 이제 의사들의 의료과실 그거하고 비슷한 겁니다.
네.
음.
그거에 대한 책임, 그거에 대한 입증 책임을 어, 제조사, 그러니까 대기업인 뭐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 이런 대기업에게 입증 책임을 돌려가지고 국민들의 그 손해배상 책임, 입증 책임을 좀 더 완화시키는 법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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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박정호 기자는 질문.
예, 이게 법안 말씀하셨는데 사실 이번에 초선 의원으로 이십이 대 국회에 들어오셨는데 밖에서 볼 때랑, 그러니까 구청장 활동하시면서 볼 때 또 여러 방면에서 볼 때랑 직접 국회에 들어오신 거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음.
<laughs>
음, 생각보다 진짜 열심히 합니다.
예. 어.
음.
국회의원들이. 뭐 저는 물론 열심히 하고요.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침에 보통 새벽에 새벽 한 다섯 시, 여섯 시 정도 일어나서 국회가 한 보통 일곱 시 한 반 정도 됩니다.
음. 네.
어.
음.
일곱 시 반에 이제 일 교시가 이제 시작됩니다.
일 교시가.
음.
공부 모임.
공부 모임.
어.
예, 그래가지고 최진봉 교수님 같은 분이나 박정호 기자님 같은 그런 분 전문가분들 와가지고 그런 강의도 해주시고
음. 음.
음.
음.
또 공부도 하고 질문도 하고.
음.
왜냐하면 이제 국회의원이란 자리가 전문가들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플랫폼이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국회의원들은 그거에 대한 국민들의 여러 가지 전문가들, 다양한 어떤 계층에 있는 분들의 의견들을 모아서 우리 당이 바라는 방향으로 그걸 전달을 하고 책임지고 싸우는 자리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특히 교수님들이나 또 이해관계자나 또
음.
음.
이런 분들을 만나 의견 듣고
음.
야.
또 저희끼리 토론도 하고 일곱 시 반에 이제 시작하면 이제 아홉 시 반, 아홉 시 정도 일 교시가 끝납니다.
음. 음.
어.
어.
그러면 끝나고 나서 잠깐 의원실 들렸다가 잠깐 저희끼리 내부 회의, 회의하고 나서 열 시 정도 되면 이제 뭐 당에서 의원총회 하는 경우도 있고 상임위 하는 경우도 있고
네. 음. 음. 음.
음.
또 개인 일정, 국회 일정 있는 것도 해서 국회에 가서 느낀 게 뭐냐면 티비나 이런 언론에서는 나오지가 않죠.
음. 음. 그렇죠.
맞아요.
국회의원들이 매번 싸우는 장면, 안 좋은 장면 이런 나오는데
어. 음. 맞아요. 음.
자는 장면.
실제로 가보니까
음. 음.
네.
공부를 안 하면 터질 수밖에 없는 이 국회 현장이다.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뭐 구청장을 하고 그 전에 뭐, 뭐, 뭐 정- 현실 정치에 좀 빨리 뛰어들었지만 불구하고 아, 지금 트렌드, 지금 여러 가지 뭐 법제도나 정치 뭐 어떤 현안이나 이슈에 대해서 따라하지 않으면 도저히 이걸 의정활동 할 수 없을 정도로 바쁘게 돌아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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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가 평소에 알지 못했던 부분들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회의원들은 그냥 회의만 왔다 갔다 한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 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정말 아침 일찍부터 박정호 기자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신다 이런 부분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야, 예. 저도 본받아야겠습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지역구가 영등포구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국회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바로 출근하는데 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
그거 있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지방의
음.
네.
의원들은 좀 다른 것 같고요.
음.
와.
참. 그래서 지금 뭐 정치 경력으로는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정계 입문하여 서울시장 정무보좌관, 청와대 정무수석실 행정관도 하셨고요. 영등포 구청장도 하셨고. 그래서 결국 이제 상임위를 행안위로 선택하신 거예요. 그런 경력들과 연관돼서.
그것도 크고요.
음, 음. 예.
가장 이제 결정적이었던 거는 이태원 참사 때 같아요.
음.
그래서 백오십구 명의 꽃다운 우리 그 청년들이 그 억울하게 죽었잖아요.
음. 음.
그 이후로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지 육 개월 만에 시월 이십, 시월 이십구일 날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총리, 아직까지도 행안부 장관, 아직까지도 경찰청장, 아직까지도 용산구청장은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고 그 도마뱀 꼬리 자르듯이 일부 그 실무자들만 이런 식으로 사법 처리를 하는 방 가는 거 보고 이게 바로 정치냐, 책임지지 않는 게 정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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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한 가장 큰 국민의 생명과 재산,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이제 그 국회 상임위원회가 행정안전위원회입니다.
음. 네.
주로 행정안전부,
음.
예.
국민의 생명과 안전, 그리고 이제 모든 중앙부처들의 총괄 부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경찰청, 뭐 선관, 이런 주무를 담당하는 이제 상임위인데, 결국은 정치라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국민의 생명만큼, 국민의 안전만큼, 국민의 재산만큼 중요한 거 없는 거고, 어떻게 보면 먹고 사는 먹사니즘이잖아요.
음. 음. 네. 음. 그렇죠.
그걸 해야 되는데 가장 그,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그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현 정부 돌아와서 제대로 어, 하지 못하고, 또 제일 야당으로서 이번에 총선에서 백칠십일 석의 그 의석을 준 거는 이십일 대하고 다르게 이십이 대에서는 제대로 한번 싸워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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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여러 가지 특검 법안을 속도감 있게 내는 이유도 또 뭐 김건희 관련 쌍특검부터 채상병 특검법, 최근에 이십오만 원 민생지원금 특, 특별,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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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내는 것도 결국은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를 제대로 해야 된다.
음. 음.
효능감 있는 정치.
네.
음.
그래서 아마 이번에 우리 당이 나아가는 방향에 대해서 뭐 상당수 우리 당원분들이나 국민분들이 많이 응원해주고 격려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지금 최근 행안위에서 야당 의원 주도로 이십오만 원 지원 법안이 통과가 됐잖아요.
예, 예,
이 법안 같은 경우 이제 목사님 연관돼서 늘 말씀을 하신 거고, 그리고 민생 지원 자금으로 이제 우리가 인용, 인정을 해야 될 텐데, 그 당시에 법사위에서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은 다 반대하고 이랬을 텐데 처리된 과정이 어떻게 예, 과정이 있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죠. 이제 예전에 코로나십구 가장 우리가 민생 그 경제 위기 때 코로나십구 때 재난지원금을 했습니다.
예. 음. 그랬었죠.
그때 한 십, 한 십삼 조에서 십오 조 정도를 우리가 이제 뭐 신용카드, 현금카드, 체크카드 또 뭐 그러니까 지역사랑 상품권 등 해가지고 해가 줬는데 결국 뭐 케이디아이 등 국책기관이나 대부분 뭐, 뭐 유수 뭐 기관이나 또 언론에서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효과가 있었다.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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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제 진작 효과.
예. 음. 음.
그게, 그게 없었으면 상당히 힘들었을 겁니다.
음.
그러고 나서 또 한 번 재난지원금을 줬고요.
예.
이게 이제 세 번째죠.
음.
근데 그때하고 다른 게 뭐냐면 정권이 바뀌었다는 거죠.
음.
근데 현 정권 들어와서 부자 감세를 하면서 거의 뭐 오십구 조인가요?
예.
오십육 조 정도의 세수 펑크를 내고
네.
음.
뭐 종부세니 상속세니 여러 같은 법인세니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세수는 고가는 비고 그 중에 일부라도 저희가 민생지원금을 말하는 그 금액은 전 국민한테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씩 지역사랑 상품으로 주자.
음. 음. 예. 음. 음. 음.
그리고 그거를 삼 개월 내에 소진할 수 있게 하자.
음.
음.
그러면 지금 식당에 가면 사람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뭐, 지금 뭐 자영업자분들이 폐업하는 것도
음.
음.
거의 백만 명이 육박할 정도고요.
음.
또 저성장에 이게 솔직히 말하면 뭐 거의 곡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음. 예.
그러면 십삼 조에서 한 십팔 조 정도의 재난지원금, 민생지원금을 주고 나서 소비 진작을 해서 자영업자와 중소상공인들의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소비 진작을 하자.
음.
음.
그리고 취지고 그건 이미 두 차례 해가지고 이미 증명이 됐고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다는 건데 지금 정부 여당이 뒷짐지고 또 이거를 정치적으로 또 공세를 피하는 거고
음.
음.
과연 그 현 윤석열 정부나 국민의힘은 과연 누구를 위한 정치를 하는 건가?
음. 음.
약자와 취약계층 그리고 자영업자, 서민들을 위해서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 아쉬웠고요.
음.
반드시 다음 달 요 본회의가 이십육 일인가 이십오 일인가 열립니다.
음.
그때 아마
예.
이십오 일에.
음.
민생 관련 지원법을 아마 그때 아마 통과하는 거 아닌가 제가 그 일정은 정확하게 봤는데 반드시 관철해가지고
예. 음. 음. 음.
네.
어떤 효능감 있는 또 그 국회를 만드는 데 최선 다하겠습니다.
음. 음.
근데 또 이제 필리버스터 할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계속 주장은 그런 거잖아요.
음.
이재명 이제 대표를 뭐 위한 그러니까 법안이다 이런 얘기.
음.
그리고 김건희 특검법을 비롯한 여러 특검법을 얘기를 해도 이거 이재명 방탄이다 이런 얘기를 계속해요.
음.
그런 주장을 펼치고 있으면서 국회에서 여러 가지 뭐 협의나 협조를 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런 국민의힘 주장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음.
이런 정권은 처음 봤죠.
음.
어,
아니 이재명 대표나 가족에 대해서 수백 건, 수천 건의 압수수색과 아마 전 세계에 유례가 없는 겁니다.
음.
그것도 제일 야당 그 대표이자 또 직전 대선 유력 후보였습니다.
음. 네. 그렇죠.
음.
예.
근데 그런 식으로 정치 보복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음.
음.
조국 전 법무장관 케이스는 거의 집안 자체를 풍지박산 낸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리고 요번 때 조국 혁신당, 어? 거기에 또 어떻게 보면 기회를 준 거 아닙니까?
음. 음.
정의롭지 못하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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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본인 장모 최은순,
음.
최은순, 예.
최은순 씨. 네.
최은순 씨나 또 부인 김건희 여사
음.
보셨잖아요. 최근에 그 서울중앙지검에서 황제
음. 음. 음.
하하.
조사를 하고
네.
예.
어떻게 보면 또 들어갈 때 또 휴대폰까지 또 내놓고 또 조사를
음.
그러니까요.
했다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음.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상식 밖의 일이 거의 그냥 버젓이 결국은 이거를 막아내고 균형을 잡는 건 결국은 정치 역할이고 주
음. 음.
네.
음.
중심에는 이재명 당대표 중심으로 좀 싸워라.
음. 음.
그래서 이번에 백칠십일 석을 국민들이 압도적으로 준 이유가
음.
음.
저희들도 물론 부족하죠. 그렇지만 현 정권의 무지막지한 저 모습에 대해서는 민주당밖에 없다.
음. 음.
음.
지금 언론도
음.
또 여러 가지 권력이나 이런 측면에서 제대로 싸워줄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음. 음.
그래서 요번에 민주당이 이재명 당대표 중심으로 법안을 민생지원법 그것도 한 것도 당론으로 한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거를 어떤 특정 어떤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음.
국민의힘이나 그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또 제대로 정치를 했더라면 우리가 그런 법은 안 내죠.
음. 음.
안 하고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희가 단호하게 싸울 거고요.
네.
그래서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정부는 처절하게 반성을 해야 됩니다.
음.
음.
자, 의원님은 서울 지역 최연소 구청장으로 사 년 동안 영등포구청을 이끌어 오셨는데 그때 구호가 탁 트인 영등포예요. 무슨 의미인지도 궁금하고 슬로건이. 그때 성과 좀 손에 꼽는 성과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탁 트인 영등포라는 이게 슬로건이 아마 전국에 있는 지자체가 이백한 사오십 개인데 거기서 홍보 슬로건 평가에서 일 등을 했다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탁 트인 영등포.
오. 예. 탁 트인 영등포.
듣기만 해도 탁
네.
<laughs> 탁 트인 영등포.
트여 보이잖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 영등포구가 이제 서울, 서울에서 삼 대 도심 중 하나입니다.
예. 네.
광화문 중심, 강남 중심, 영등포 중심.
예. 음. 예.
영등포구는 한강 이남에서 서남권의 그 서남권의 그 종갓댁인데, 여기가 과거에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대한민국의 중공업, 대한민국의 어떤 그 공업 발전, 그 경제 발전 이끈 한강의 기적을 이끌었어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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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등포가 쉽게 말하면 그 당시에는 한강 이남이 다 영등포였어요.
맞아요.
아, 그렇군요.
서초 강남까지.
음.
구로공단도 영등포구였고.
어, 당시에는,
음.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천 년대 들어와서 이제 탈규제, 예, 탈규제, 그리고 탈수도권 하면서 이제, 이제, 이제 어떤 구도심, 노후화, 또 지역 발전, 그리고 여러 가지가 이제 모색되는 상황에서 영등포구를 한번 제대로 바꿔보자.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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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민선 칠 기 구청장 될 때 탁트인 영등포, 영등포역 앞을 중심으로 해서 영등포의 수많은 난제들을 제대로 바꾸겠다.
음. 음. 예.
노후한 도심을 아주 살기 좋은 세련된 도시를 만들겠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있는 동안에 나름대로 성과를 냈고요.
음.
그중에 가장 많이 아시는 게 영등포역 앞에 백여 개 달하는 불법 노점을 대화와 설득으로 깨끗하게 그분들의 요구도 들어주면서
음. 음. 음.
음.
또 주민들이 바라는 그 쾌적함, 그리고 보행의 지-, 지장이 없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영등포구의 이미지를 업그레이드 해까지 했죠.
음. 음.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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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마 타 지자체에서도 가장 모범적인 혁신 행정 사례, 그 당시 이재명 대표께서 연락 주셔가지고 그 당시 경기도지사 하셨잖아요.
음. 음. 예.
그
예, 그랬죠.
아, 예.
당시 계곡 정비를 했었어요.
맞아.
아, 맞아요.
개혁정비했었죠.
그거하고 좀 비교를 했었어요. 네. 여기 이재명 대표는 계곡 정비를 하시고,
음. 음.
네.
저는 이제 영등포역 앞에서 불법 노점 정비해가지고
음.
음.
혁신 행정의 한 사례였다. 예, 그런 얘기, 그런 사례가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음. 음. 음.
야.
박정호 기자도 영등포구에 살지 않나요?
저는 양천구에 삽니다.
목동 사는 거 자랑하는 거야?
아니, <laughs> 양천구에 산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박종호 기자님도 어, 여기 여의도 가실 때 항상 영등포구를 지나셔야 되잖아요.
예. 그럼요. 제가 지나가고 버스 탈 때도 영등포 구청 항상 바라보면서 버스를 타고 집에 갑니다.
예.
그래서 <laughs> 영등포 구청 한번 바라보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영등포 구청의 그런 뭐 이 구정을 이끌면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국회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기대가 더 큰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제가 총선 때 기억에 남는 게 이재명 대표가 그 선거 사무실에 방문해가지고 같이 거기서 뭐 응원하고 말씀하시고 같이 지하 상가를 걸으면서 같이 빵도 드시고 <laughs> 그러면서 쭉 걸었던 그 기억도 나네요.
음. 음. 예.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이재명 대표와 함께 지자체 때부터 함께 이제 합을 좀 맞춰온 그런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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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국회에서의 어떤 앞으로의 의정활동에 대한 기대도 큰데 개원식 아직 못했단 말이죠.
예. 음.
이거 좀 초선 의원들 입장에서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예.
뭐 개원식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laughs> 예.
예.
예, 뭐 개원식은 어떤 중요한 거는 국민들한테 실질적인 효능감과
음. 음.
음.
성과를 내는 국회가 돼야 되고, 지금 민주당은 뭐 개원식의 형식적인 어떤 그런 세리머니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음. 음. 예.
음.
우리가 본회의에서 제대로 우리가 싸우고,
네.
음.
또 이거 대통령이 틈만 나면 이제 거부권 행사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요.
네.
예.
그러한 것을 우리가 이제 극복할 수 있는 바로 재결, 특히 채상병 특검법이 이제 한번 재결 이제 한번 그 기회가 한번 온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네.
네, 그렇죠.
반드시 관철을 해가지고
음.
음.
정의와 상식이 통하는 대한민국 정치를 만드는 게 우리, 우리 민주당의 급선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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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엇보다도 먹고 사는 문제, 민생지원금 반드시 관철하고요.
네. 음. 음.
또 이 윤석열 정부의 진짜 무도하고 또 국민을 진짜 아나무인 하는 이런 정치 행태를 단호하게 견제해가지고 이제 민주당이 제대로 싸우는구나, 민주당이 제대로 해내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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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이십 년도 지방선거와 이천이십칠 년 대선에서 역시 집권 여당이 될 자격이 충분하다.
음. 네.
그런 인식이 있어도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충분하다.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이제 영등포 갑의 이제 지역구 의원이 되셨어요. 그러니까 지방행정을 책임지던 분에서 이제는 이제 좀 더 중앙정치에 와서 그래도 영등포구를 위해서 일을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네.
꼭 의정활동하시면 영등포구 관련해서 이런 사업들 또 이런 정책들은 반드시 하고 싶다. 이런 계획이 있으세요?
저는 많은데 이제 초선으로서 제일 중요한 건 패기와 소신인 것 같고요.
예. 음. 예.
그리고 이제 제가 구청장일 때 이제 했던 사업들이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는데 그 사업을 이어서 가야 되는데 현 구청장이 이제 저하고 당이 달라요.
어, 네, 예.
그리고 시장도 저랑 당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은 국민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가 무엇인지 그걸 통해서 정치력을 발휘해가지고 여러 가지 민생사업이나 현안들 잘 챙기고 또 우리 영등포구가 국회를 품고 있습니다.
그렇죠. 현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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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렇죠.
가장 중요한 거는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 국회, 국회가 제대로 굴러갈 수 있도록 초선이지만, 그리고 저보고는 일 점 오 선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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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이제 단체장을 했기 때문에.
<laughs> 아, 단체장을 해서.
그런데 그만큼 초선이지만 그래도 준비된
플러스가.
음.
또 정치인이라고 또 평을 해주시기 때문에
음.
음.
또 이재명 대표가 또 단체장 출신이잖아요.
맞아요.
예,
아.
그렇죠.
성남시장 도지사.
음, 음.
그래서 단체장 출신으로서의 기대, 뭐 단체장 출신으로서의 성과, 말이 아닌 행동으로 제대로 보여주는 효능과 생산적인 정치를 제대로 보여주겠다는 걸, 예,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지역을 위한 거고 또 국회로 보내준 의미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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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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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호 기자는 뭐 질문 더 하실 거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일 교시 이제 공부하면서 그렇게 의정활동을 열심히 준비를 하면서 또 실력을 쌓아가고 있다는 말씀 들으면서 오, 이거는 다른 국회의원들도 본받아야겠다는 생각도 <laughs> 들었고, 그리고 이제 초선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패기와 결기를 보여주셨는데 이번에 또 이십오 일부터 진행되는 본회의, 그게 아마 길어질 것 같아요.
영등포 구청만 바라보지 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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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필리버스터를 하기 때문에.
음.
그때 아마 국민의힘 의원들이 또 여러 가지 뭐 고성이나 아니면은 뭐 실력 행사, 물리력 행사 직전까지 갈 것 같은데 그때 또 어떻게 대응하실지도 궁금합니다.
음. 음.
어떻게 대응하실지 궁금합니다.
이재명 당대표 중심으로,
네.
음.
아무리 전 이제 당대표니까
네.
예.
하여튼 당이 당 지도부와 함께 또 초선들은 초선들의 또 역할이 있는 것 같고
음.
음.
칠십여 명 되고요. 그리고 우리 있는 당원, 우리, 우리 국회의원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음.
네.
국민들한테 진짜 잘한다는 얘기가 들을 좀 하고요.
음.
오늘 뭐 한동훈 이제 당대표 체제가 출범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국민의힘이.
그 검찰, 검찰 공화국의
음. 음.
음.
완성판이라고 봅니다.
음.
아,
예. 검찰 출신 대통령과 검찰 출신 또 당대표.
그렇네요.
그래서 이러한 좀, 좀 정상적이지 않은 이런 정치 상황에 대해서 우리 민주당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좀 싸우고 제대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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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부분을 좀 해야겠다는
음.
음.
좀 생각이 듭니다.
예. 어쨌든 우리 의원님 이제 바쁜 시간에 나와주셔서 여러 가지 얘기, 지금 법안 얘기도 하셨고, 그다음에 뭐 재난지원금은 아니지만 국민생지원금 관련된 얘기도 해주셨고, 또 초선으로서 열심히 일하겠다는 각오도 말씀해 주셨으니까 이제 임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사 년 동안 정말 열심히 하셔서 좋은 평가를 받는 그런 의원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의원님.
음.
마지막으로 뭐 우리 시청자분께 더 하실 말씀 있으시면 마지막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민주당 하여튼 좀 부족하지만
네. 음.
그 부족함을 하여튼 열정적으로 하여튼 국민만 바라면서 국민의 눈높이에서 제대로 싸우겠습니다.
음.
그리고 제일 야당으로서 또 책임감과 또 우리 윤석열 정부의 무도하고 또 아나무인격인 그런 정치에 대해서 날쌔게 싸우는 우리 대한, 대한 정당으로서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그리고 지방선거와 또 대선에서 반드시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채현일 의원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과 자주 만날 수 있는 기회. 우리는 시즌 사는 여기서 끝나지만 새로운 시즌이 시작될 걸 기대하면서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